안녕하세요. 효니의 다육세상입니다. 음, 요렇게 <laughs> 선인장들이 쭉 나열하면서 반겨주고 있습니다. Hi. <laughs> 아, 이제 제가 오늘, 음, 이렇게 아침에 일찍 베란다를 나오긴 했는데, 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음, 이제 영상을 찍기보다는 자꾸 손대줘야 할 그런 다육이들이 눈에 보입니다. 아, 영상을 찍으러 나왔는데 하엽도 떼주고, 음, 또 <laughs> 이것저것 또 만져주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지나버렸어요. 아, 그래서 이제 다육이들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고, 아, 또 일을 시작해야 되겠죠. 이렇게 햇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제가 이제 요즘에 음, 분갈이를 많이 못해서 올 가을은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데, 그 중에 이제 또 조금 병이 났든지 여름에 또 목대 쳐놨던 애들, 요런 뿌리 나온 애들 이제 심어줘야 되잖아요. 그런 애들만 지금 이제 조금, 음, 손을 대고 있는데, 아, 베란다만 나오면 일거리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음, 이제 조금, 어, <laughs> 걱정스럽기도 합니다. 제가 이제 발등이 아프다고 올 가을 이제 분갈이를 많이 못했는데, 아, 이제 그래서 눈에 차지 않은 애들이 참 많습니다. 이렇게 손을 못 봐줘서. 음, 요거 소인재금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꼬집기 한 애잖아요. 예, 이렇게 잘 있고요. 요거도 요즘에는 굉장히 하엽을 많이 만들어요. 그래서 얘는 이제 입장이 워낙 작아서 이렇게, 음, 일일이 떼줄 수 없어서 이렇게 툭툭툭 치시면은, 네, 이제 떨어질 애들 다 떨어집니다. 아, 아. 그래서 이렇게 잘 있고요. 음, 그리고 요거 제가 이제 한 삼 주 전에, 예, 이렇게 조이스 툴루크금, 어, 이제 원래는 요만큼, 음, 요만큼만 제가 이제 콩분에 심어 놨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조금 큰 분에 옮겨주면서 이렇게 같이 이쪽 부분을 붙여줬는데, 아, 얘들이 이제 새로운 애들이 키가 막 크고 그래서 너무 안 이쁜 거예요. 그래서 다 잘라서 여기다 이렇게 심어주고, 이제, 음, 이렇게 커팅을 했더니 얼굴들이 바글바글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 음, 더 밑에만큼 자를 걸 그랬어요. <laughs> 어, 여기 이제 길어 나오면, 어, 조금 목대가 보이면은 미워질 수도 있는데, 그때 되면은 또 다시 재적심을 해서, 음, 이제 요런 애들, 어, 요런 애들이 나오면은 커지면은 다시 재적심을 해서 깨끗하게 심어주든지 그래야 될 것 같고요. 음, 어, 여보세요. 요거 라일락. 라일락이 제가 예전에 키워본 라일락은 여름에 굉장히 깍지에 취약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올여름에 이렇게 깍지 때문에 많이들 고생하고 그랬는데, 음, 얘가 이렇게 깨끗하게 잘 있어줬네요.
어, 제가 유심히 봤거든요. 얘가 조금 그런 애라. 근데 잘 있어줘서 의외로 <laughs> 음, 기특합니다. 그리고 요거 수연이, 아, 제가 이제 이렇게 조금 오래됐어요, 저하고. 그래서 이렇게 키가 굉장히 크잖아요, 지금. 아, 이 커지는 키를 어떻게 할 수는 없고, 그래서 지금 요 밑에 이제 이런 애들 제가 많이 훑어줬어요. 이렇게 입장을. 입장 많이 훑어줘서 목대로 좀 키워보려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 뭐 입장 훑다가 영상을 켰습니다. 아, 여기 좀 많이 따주고, 근데 이제 수연은 이렇게, 아, 음, 농장에서 보면은 이렇게 잎이, 잎장 얼굴이 이렇게 모, 모여져 가지고 굉장히 예쁘잖아요. 근데 집에서는 좀 그렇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잘 못 키워서 그러나 <laughs> 어, 조금, 네, 그런 점이 좀 아쉽네요. 집에서 키우는, 음, 수연이가. 그리고, 아, 요 치와와 보세요. 라인에 물이 이렇게 진하게, 음, 들어오고, 이제 어느 구독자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효니님 집에 있는 다육이 보, 음, 보여줄 때 화분도 좀 다 보여주세요 이러는데, 어, 다를 어떻게 보내, 보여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네, 찍을 때 이렇게 살짝살짝 <laughs> 어, 보셔요. 요거는 약간 핑크빛의 좀 기하학적인 무늬를, 음, 제가 내본다고 이렇게 했는데, 음, 문자가 와서 영상이 <laughs> 끊겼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렇게 약간 인디언 핑크 빛깔의 이런 화분에 심어줬고요. 음, 요거는, 어, 레종입니다. 저는 레종하고 로조하고 그렇게 이름이 헷갈리네요. 레종인데, 어, 제가 이제 베란다에서 키우기 때문에, 어, 조금 화분을 크게 쓰지 않거든요. 요렇게, 어, 자구가 달린 애인데 작은 화분에 심어줬었어요. 그랬더니 아, 너무 불쌍하더라고요. <laughs> 너무 불쌍해서 이렇게 조금 넉넉한 이런 화분으로 한번 옮겨줘 봤습니다. 얘는, 어, 한 이, 삼 년 된 것 같아요, 저하고. 음, 그리고 요거는, 어, 아몰레, 아몰라이드입니다. 아몰라이드. 이렇게 조금, 음, 아직은 좀 다져야 될 그런 애죠. 예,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되고요. 그리고, 어, 여기는, 어, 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아, 얘도 로라나 애들처럼 보랏빛으로 이렇게 약간 예쁘게, 어, 연, 은은한, 은은한 보랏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주는 그런 애고요. 어, 요건 뭐 같아요? <laughs> 어, 요거 이름을 말하지 않으면 약간 카시오 조금 그런 느낌이 들죠. 음, 요렇게. 근데 요거는 라탐이에요. 라탐이 이제 저하고 꽤 오래됐는데 요렇게 약간, 어, 예전 모습이 좀 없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음, 카시오 적금이나 뭐 그런 애들 있잖아요. 콜로라타 이런 애들이 좀 거의 비슷하게 느낌이, 음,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 요거는 한엽, 어, 에보니 슈퍼클론. 음, 얘도 이렇게 라인으로 물이, 어, 많이 들어주는 그런 애고요. 음, 요거는 로레나입니다. 로레나 군생으로 이렇게 다지면서 이제 조금 시간을 <laughs> 필요로 하는 그런 애고요. 아, 제가 이제 며칠 전에 <laughs> 너무 어이없이, 어, 너무 어이없는 일이 있어가지고 지금 웃음밖에 안 나오는데, 아, <laughs> 그 마이산 하늘다육이라는, 네, 그런 농장에서 제가 이제 다육이를, 음, 그분이 가끔씩 영상을 올리셔요. 그래서 이제 그 영상을 보고 다육이 몇 개를 이제 픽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이제 하나를 덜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laughs> 제가, 아유, 그, 그거 언니 그게 하나 안 왔어요. 그렇게 이제 문자를 보냈어요. 그랬더니, 아, 그래 다시 보내준다고 그러시면서 이제 제가 그랬, 어, 아니 그런데 이제 우리 집에 있는 온슬로우는 왜 이렇게 물이 안 드냐고, 한 칠 년쯤 됐거든요. 그런데도 진짜 물이, 물 그렇게 예쁘게 드는 걸 못 봐요. 그래서 제가, 아, 진짜 온슬로우는 다른 집에는 다 그렇게 예쁘던데 왜 이렇게 안 예쁜지 모르겠다고 그랬더니 이제 그 언니가 그러면은 이제 그 온슬로우 구경만 해보라고 사진을 보내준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 새에 이제 사진이 왔어요. 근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그게 영상으로 보여지는 것 같으면 그 옆에 이제 화분 사이즈 이런 거를 보면서 크기를 비교를 할 수가 있는데 사진을 딱 이렇게 클로즈업 해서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보니까 한 다섯, 여섯 개 정도 얼굴, 예, 그런 게 이제, 어, 조금 더 됐었나? 어쨌든 굉장히 예뻤어요. 하여튼. 그래서 이제 욕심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언니 이거 너무 예쁘다고. 음, 요거 예쁜 가격에 저한테 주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제 이분이 이제 제가 베란다에서 키우는 거 좀 이제 크게 키우지 않는 걸 아세요. 그렇게 대품을 안, 어, 대품을 이제 선호하지 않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한 거죠. 그걸 알고 있으니까 당연히 이제 이거를 온슬로우를 확대해서 이렇게 보내주신 걸 거라고 사진을. 예, 그래서 이제 <laughs> 제가 어, 이제 그 언니가 그러는 게요. 그러면 칠해 줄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야. 그래서 너무 사, 너무 또 저렴하잖아요. 그렇게 예쁜 애가. 그래서 아, 괜히 또 예쁜 가격에 달라고 그런 부탁을 했나? 그래서 조금 이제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도 이제 어, 언니 너무 감사하다고 고마워요. 그리고서 칠천 원을 보낸 거예요. <laughs> 칠천 원을 송금을 곧장 시켰죠. 그랬더니 아우 진짜 <laughs> 다시 문자가 왔어요. 그 밤이었거든요. 문자가 와가지고 어, 언니, 효니 언니도 나처럼 진짜 순진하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요? 그랬더니 아, 그거 칠만이라고. <laughs> 아우, 칠만 원이래요. 그래서 내가 어쩐지 아, 너무 예쁘다고 했다고. 그래서 어 근데 나는 이제 클로즈업 해가지고 크게 보, 보여준 건 줄 알았는데 원 자체가 그렇게 큰 대품이구나. 내가 이제 그러면서 배꼽 잡고 그날 밤에 웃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제가 문자를 뭐라고 보낸 줄 아세요? 아니 북한에서 온 여자도 아니고 어, 무슨 그런 실수를 하냐고, 어, 가격을 그렇게도 모르냐고. 근데 이제 영상으로 보는 거하고 이렇게 사진만 딱 보는 거는 정말 착오가 생기기 쉽더라고요. 사진을 확대해서 보내준 건 줄 알죠. 잘 보라고. <clears throat> 아, 그래서 제가 그런 실수를 하고서 <clears throat> 아, 너무 죄송해가지고 아 진짜 미안하다고. <laughs> 아유, 지금 생각해도 너무 웃기는 거예요. 전에는 주로 이제 뭐 집 주변 이런 농장에 가서 다육이를 거의 데려왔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음 실방이나 또 영상을 보고 많이들 구입을 하게 되잖아요. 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처럼 이렇게 웃픈 이야기가 생겨나는 분들 많이 <laughs> 있으실 거예요. 음. 아, 이제 제 목소리만 듣고 구독자님들이 굉장히 어 뭐라고 하시더라? 뭐 어, 깔끔하고 정확하고 그럴 것 같다고 하세요. 근데 제가 사실은 예, 그렇지 못합니다. <laughs> 어, 대충대충 네, 이렇게 편하게 생각하고 사는 그런 사람이에요. <laughs> 아, 오늘도 이렇게 재미난 이야기 해보면서 또 네, 수요일 즐겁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세요.